제가 여러분들의 지갑을 아껴줄 무한리필집 찾았어요. 냉삼 포함 다섯 가지 대패 종류의 야채 샐러드바 무한, 칼칼한 라면 무한, 국룰 볶음밥도 무한인데 가격이 일만 원대? 이거 실화? 오늘은 비산동에 위치한 한통대패 무한에 다녀왔어요.
일단 제일 중요한 고기 종류. 대패삼겹살, 이베리코대패, 냉삼, 가브리대패, 꽃삼겹이 있고 쌈, 야채, 햄, 떡사리 등 샐러드바에도 꽉꽉 차 있었으며 라면 종류도 엄청 많아 진짜 골라 먹기 힘들었는데
아니, 소주가 오천 원에 무한리필이라니? 고기 한 잔 하면서 술까지 무한으로 먹는데 하, 여기 어떻게 안 사랑하는 건데.
볶음밥도 나만의 스타일대로 마음대로 제조해서 한 판 가득 꽉 채워서 볶아먹고 된장찌개까지? 야, 완벽하다.
제가 진짜 많은 무한리필집 가봤지만 이렇게 퀄리티 좋은 다양한 고기 종류들과 단체도 가능한 널찍한 내부부터 모든 게 다 무한리필이니 여긴 진짜 터질 준비 해야겠습니다. 바로 배 터질 준비!